Hey, wake up!
오.
Their lifespan, 21 days. After 21 days, butterfly dead.
아, 진짜?
20일 살고 죽는다네.
어.
Hey, wake up!
여기에 갇혀있느라고 먼 세상을 못 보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Banana, secondary food. Banana.
애벌레 있어, worm, worm.
애벌레, 애벌레.
어, 애벌레.
나비 알, 애벌레 번데기.
어, 어, 어.
Butterfly egg.
와, 이런 걸 먹는구나.
아, 알 있다, 알.
아, 그거야?
어.
Very, very small.
아, 그네.
Very very small.
나비 애벌레.
Very very.
오, 우와, 우와.
와, 애벌레. 나비 애벌레. 어, 이거 졸라 많다, 애벌레.
Here, here. 아, 일로 와세요.
아!
오, 번데기.
번데기?
번데기, 번데기. 오.
오.
번데기, 번데기.
오, 신기하다.
Another here. Oh, it's hot already this morning.
어, 끝났다, 끝났다. 예, 일어났다. 성충 됐다. 어.
아, 이게.
이야.
Many, many, 선생님.
여기 있네, 번데기.
나비, 여기 못 앉아?
아,
응, 응.
Here.
아, 다른 데가 있네. 이야, 번데기 많아. 우와. 우와.
여기.